애들이 사실 삼 년이라고 하지만 이, 이 점 오 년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쵸? 그러면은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이 학년, 삼 학년까지 아이들의 그 러닝타임?
음,
이거를 한번 정리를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공통수학 하고 그 다음에 애들이 그 중간에 여름방학 있고 겨울방학 애들이 현행하기에도 저는 엄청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어, 중간중간에 선행을 집어넣어. 그래서 같이 동시에 two track으로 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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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맞는지 어, 그거를 한번 좀 깔끔하게 현실적으로 정해서.
네. 제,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아, 현실적으로 정리 좀 해주세요.
예. 현실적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이거 진짜 이거는 뭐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이니까.
또 이제 학부모님들 궁금한 게 수학은 이제 선행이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어, 지금 말씀하신 다섯 개 과목 그거를 다 뭐 기하, 미적까지, 미적분 이까지 다 잘할 수 있으면 좋으나, 그쵸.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과목은 내가 미적분, 미적분 이를 선택을 안 하고 피해갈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기하를 피해갈 수도 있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다섯 과목이잖아요. 선택 과목이 고이, 고삼 때 배우는 게 수능 과목 세 과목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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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수, 미적원, 확통.
네네, 세 과목.
나머지 기하하고 그다음 미적 이가 있는데 이 두 개는 무조건이잖아요.
네네네.
고이 때 배우는 거. 예, 그래서 지금 흔히 우리가 수원수투라고 말했던 거.
네네네. 두 개라는 게 이제 대수하고 미적분 원.
대수하고 미적 일이죠.
예.
예, 대수, 미원. 대수, 미원 요 두 과목을 잘해놓으면 돼요. 그러면 얘네들한테 대해서 부담이 줄어들어요.
음, 음, 음.
나중에 내가 뭘 바꾸더라도 시간적 여유가 있는데 이런 거예요.
아, 음, 음,
만약에 내가 고이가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 우리 앞으로 일 년 뒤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얘가 엄마 어떻게 나 대수도 해야 되고 미원도 해야 되고 확통도 해야 돼요 라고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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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그러니까 얘는 지금 고이 과정은 선행을 안 했던 거 상태에서 고이에 올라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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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럴 때 이 세 과목을 다 어떻게 해야지라고 막 어쩔 줄 몰라 하지 말고 확실하게 대수 미원을 잡아라.
그치. 아.
어.
그 고이 과목이 되게 중요한 거네. 그- 그게 또 수능 과목이기도 하고.
그렇죠. 그게 또 메인이 있고.
응, 응, 응.
예. 그러니까 물론 확통도 수능 과목이긴 한데 이거는 이제 전략적으로 삼 학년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도 하고.
응, 응, 응. 그러면은 공통수학 일, 공통수학 이, 대수, 미 일 여기까지가 그냥 엄청 탄탄하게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수능 과목이겠어요.
어쨌든 수능 과목이 제일 중요하죠. 그거는 필수 과목이니까.
그쵸?
수, 대수, 미원.
예, 예. 근데 또 다 연결돼 있다며, 공통수학하고 또.
공통수학이 점점 뭐, 특히 수능에서 비중이 차 커지고 있어요.
예. 네네. 근데 수능에서 공통수학은 범위가 아니잖아요?
간접 출제였죠.
간접 출제.
근데 간접 출제라고 말하기엔 너무 직접적인 거 아니야 정도로 보일 정도까지도 침투해 들어오는데 다만 그게 독립적으로 나오진 않죠.
아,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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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대수미원에 있는 내용에 이제 끼어 들어가면서 나오는 거죠.
아, 베이스로서?
네, 대수미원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지금 미적 이라는 과목 있잖아요. 미적 이가 뭐 하는 거냐면 대수에서 배운 재료들로 미적원에서 배운 미분적분을 하는 게 대수, 아, 미적투예요.
음. 음.
미적투는 미, 미적원에서 배운 거하고 똑같은 행동들을 할 거예요. 미분적분 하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런데 그동안은 쉬운 애들만 나왔어. 뭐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이런 것만 있었는데 이제 미, 대수에서 배웠던 삼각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 이런 애들이 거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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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거하고 마찬가지로 그 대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세 개로 쪼개져 있어요. 그러니까 수원은 많이 안 배워요.
음, 음, 음,
지수로그함수, 삼각함수, 수열 이 세 가지만 배워요.
음, 음.
그리고 독립적이기 때문에 이거 끊어놔도 돼요.
아, 음, 음,
거꾸로 배워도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다만 문제집에서 문제 풀다 보면 앞에 있는 내용이 뒤에는 연계돼서 나올 수 있으니까 순서대로 가면 좋은데 어, 시간이 없을 땐 반, 뭐 필요한 것만 제가 좀 이따 그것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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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끊어서 해도 되는 건데, 근데 공통수학 일, 이에서는 이렇게 큰 덩어리가 아니에요. 뭐 방부등식 이렇게 끊을 수 있지만 그 안 너무 세부적인 내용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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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자질구레야. 마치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대수미원은 이렇게 포장지를 딱 열잖아요.
음.
그러면 뭔가 큰 덩어리가 뚝뚝뚝 있어요. 하나, 둘, 세 개가 들어있어요. 대수도 그렇고 미원도 그래요. 근데 공통수학 일, 이는 딱 열면 사탕,
종합 선물 세트?
사탕을 연 것처럼 알알이, 알들이 막 들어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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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구슬들이 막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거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다 챙겨야 돼. 조그만 것들이 막 모여서 뭔가 군집을 이루고 있는 그런 형태로.
아. 애들이 사실 삼 년이라고 하지만 이, 이 점 오 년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쵸? 그러면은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이 학년, 삼 학년까지 아이들의 그 러닝타임?
음,
이거를 한번 정리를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공통수학 하고 그 다음에 애들이 그 중간에 여름방학 있고 겨울방학 애들이 현행하기에도 저는 엄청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어, 중간중간에 선행을 집어넣어.
음, 음,
그래서 같이 동시에 two track으로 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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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맞는지 어, 그거를 한번 좀 깔끔하게 현실적으로 정해서 아, 현실적으로 정리 좀 해주세요.
네. 제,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예. 현실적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이거 진짜 이거는 뭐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이니까.
음, 음,
이 친구가 수학 공부를 제대로 하는 중이면 그러면 여러 개를 좀 병행을 해도 되는 거고, 그리고 병행을 해도 될지 안 해도 될지, 또는 하나를 끝내고 또 하나를, 예를 들어서 나한테 주어진 시간이 이틀이, 뭐 예를 들어 두 달이 있는데 한 달 동안 A 끝내고 나머지 한 달 B를 할지 아니면 두 달 동안 A, B를 병행을 할지를 그 친구가 사실 알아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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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도 돼. 음, 음, 네네. 음.
이, 이 친구한테 맞는 음식이 뭔지, 이 친구한테 맞는 옷이 뭔지 그걸 누군가가 정해주기를 바라는.
정해주기를 사실 바라고요.
오, 너무 그러니까 그거는 음,
바라고요. 또 어, 학원에서도 어, 방학 때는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요.
음, 네, 맞아요.
그러면은 어, 엄마들이나 이제 아이 입장에서는 그 얘기를 들으면 당연히 맞거든요.
음,
내가 지금 공통수학 하고 있지만 지금 이 학년 때 거 다른 애들은 미리 땡겨서 지금 한다는데.
음, 음, 음. 아, 자,
응, 응.
고이, 야, 고일 여름방학이에요.
응, 응, 응.
네, 고이, 그러니까 자, 우리 이제 이천, 지금 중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현재 중삼, 이십오 년 기준, 이십오 년도에 내가 중삼이었는데, 이십육 년도에 내가 고이, 이십육 년 칠월에 됐어.
고일 여름방학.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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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십육 년 칠월. 응, 응.
중, 기말고사를 딱 봤어.
응, 응.
여름방학이래. 그때는 선택은 두 가지죠. 나는 심지어 내가 고이 때 거를 선행을 거의 많이 안 했어. 또는 미적 원을 아직 안 봤어.
응.
어, 지금 중, 고일이에요, 고일.
네네네. 응, 응, 응.
우리 내년 된 거예요.
응. 한 번도 안 봤어.
어, 미적 원은 한 번도 안 봤고, 대수는 한 번 했어.
음.
그, 그럼 봐봐. 미적 원도 해야 되죠? 대수도 다시 보고 싶죠? 공통수학 이도 해야 되잖아.
그쵸, 그쵸. 세 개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걸 하면 되냐면, 내가 공통수학 이가 정말 자신 있어.
음.
나 시간 제한 없이 구십 점 이상 나와.
음, 음.
기말고사 문제들을 풀었더니. 한 학교 것만 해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중간기말 다 봐야 되는 거고, 다른 학교 것도 좀 같이 보세요. 왜 그러냐면 중간기말 둘 중에 하나가 쉬울 때가 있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그거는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보통 중간고사 쉬웠으면 기말고사 좀 어렵게 내시고, 그게 잘 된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뭘 해도 돼요.
음.
근데 대부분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안 됐는데 이걸 한다는 게 문제죠.
음, 음.
우리 애가 공통수학 일, 이 당연히 할 거야. 겨울방학 때.
예, 예, 예.
당연히 해야죠.
음, 음, 음.
근데 수원수투, 그러니까 대수 미적도 아니야, 맞죠? 대수 미원도 하고 싶어.
음.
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너무 안 하면 또 그렇잖아. 그럴 때 어떤 방법을 쓰면 되는지 그 팁을 드릴게요.
예, 예.
자, 잘 들으셔야 돼요.
네네.
대수는 제일 마지막 수열을 하시면 돼요.
음. 아, 다 하지 말고.
수열 다 하지 말고.
음, 음.
음.
대수 안에서 수열. 음.
그러니까 등차 수열, 등비 수열, 여러 가지 수열. 딱 요거만.
음. 그것만.
그 뒤에 뭐 귀납법 나오는 거 안 해도 되고요.
음.
등차, 대수에서 등차 수열, 등비 수열, 여러 가지 수열.
음. 수열만 해라.
네, 그거 하고요.
음.
확통으로 가끔 가볼게요.
음, 음.
확통으로 넘어가서 확통에 제일 처음에 이제 순열 조합 이런 게 나와요. 중복 순열, 중복 조합 이런 게 나오는데 거기부터 시작해서 이항 정리까지.
네네네. 음, 음, 음.
그게 한 삼분의 일 돼요.
음.
이항 정리까지만.
이항 정리.
예, 이항 정리.
음.
처음부터 이항 정리까지만. 그리고 그 내용은 공통수학 일에서 이어지는 거라서 공통수학 일 할 때 이어서 하면 참 좋아요.
네네. 음.
그 다음에 대수, 아, 미적. 미적 일은 극한부터 미분. 속도, 가속도 전까지.
아.
음, 처음부터 대수, 아, 미원.
이거를 하라는 이유는 중요한 거를 하라는 거예요? 아니면 연계성 때문에?
네, 연계성 때문에.
연계성 때문에.
연계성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해놓으면 고일 때도 좀 도움이 되고, 친구들과 대화할 때 어울릴 수 있고, 자신감도 생길 뿐더러 좀 다 하기에는, 다 하고 나면, 다 하고 나면 뭐 했는지도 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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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요령이다.
그러니까 다시 다 정리 싹 하면 등차 수열, 등비 수열, 여러 가지 수열, 이게 대수.
네네네. 음, 대수에서. 음.
미적 일에서는 <clears throat> 극한부터 시작해요.
네.
함수의 극한, 연속, 미분인데 미분 제일 마지막에 속도 가속도가 있어요. 거기 전까지 하면 돼요.
네네.
속도 가속도가 뭐 한 장밖에 안 되니까 그거까지 해도 되고, 그러니까 적분 전까지.
음. 음, 음. 음.
적분도 살짝 맛은 보면 괜찮아요. 여유가 있다 싶으면 적분 정도 들어가 주시면 괜찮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리고 확통에서는 확통은 고일 때 고, 공통수학 일의 순열 조합 나오거든요.
네.
그 순열 조합 이어서 이제 중복 순열 중복 조합 이런 거 나와요.
네네. 음, 음, 음.
그거 이어서 확통이란 교재 넘어가서 이항 정리까지만 딱 봐두시면 그러면 애가 어디 가서 기죽지 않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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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지금 학원에서 지금 원장님이 얘기한 것만 뽑아가지고 해주는 학원은 없죠. 그냥 대수는 대수 다 나가는 거고 미, 미원은 미원 나가는 거지. 그 부분만 파트만 뽑아서 해주진 않죠.
저는 하죠. 근데, 근데 요즘 개별 진도 수업 학원 많이 다니, 다니잖아요.
어, 네네네.
요청하셔도 괜찮아요.
아, 저는 지금 <clears throat> 공통수학 하고 있는 예비고일 애들도 애들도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어. 공통수학 일을 하고 있는
내가 대수하고 미적분 원을 안 나갔어.
음, 음, 음.
진도를 하나도 안 나갔어. 공통수학만 하고 있는 상황이야. 근데 다른 애들은 미, 대수, 어, 미원 다 하고 있는데 나는 안 나갔어. 그러면 그것만 핵심적인 것만 빼서 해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할게요. 공통수학 일, 이도 안 되어 있다고 할게요.
응, 응, 응.
왜냐면 이게 흐름이 이게 선수 학습 과정이 필요한 게 있기 때문에.
네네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일단 수열은 아무 때나 해도 돼요.
아,
음, 수열은 아무 때나 해도 되는데 직선의 방정식을 배운 다음에 하면 좋으니까 제가 순서를 정해두면 일단 공통수학 일은 끝내세요.
음, 음, 네네.
공통수학 일을 딱 끝내. 공통수학 일에서 맨 마지막에 행렬 나오거든요.
음.
그거는 안 해도 돼요. 안 급해요.
뭐, 안 해도 돼요?
아예 도, 걔는 정말 외딴 섬 중에 외딴 섬.
아, 그렇구나.
말도 안 되는 그냥 이 요즘 그 에이아이 때문에 에이아이가 벡터로 처리하는 거라서 얘가 행렬이 다 글로 연관이 돼 있어요.
어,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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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것 때문에 나온 건데 공통수학 일을 쭉 하다 보면 나중에 마지막에 그 행렬 전 단원이 경우의 수예요. 그거 하고 조금 이 친구가 여유가 좀 있을 것 같아.
음, 음,
공통수학 일, 이만 하기에는 좀 그래. 좀 더 하고 싶어. 그럼 차라리 확통으로 거기서 이어서 붙이세요. 그래서 이항 정리까지 해서 끝내고 그 다음에 공통수학 이로 넘어간 다음에 도형의 방정식 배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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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도형의 방정식 나오고 도형의 방정식 끝난 다음에는 뭘 해도 되냐면 거기서는 아까 말씀드린 수열, 대수에 있는 등차수열, 등비수열 있잖아요.
아, 음, 음, 음. 네네네.
그걸로 넘어가면 좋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직선하고 연결시켜서 또 공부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이어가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공통수학 이에 나오는 고급 이제 도형의 방정식 끝나고 나면 집합명제, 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 나와요.
음,
집합명제, 함수, 집합명제, 함, 자 순서 도형의 방정식, 집합명제, 함수, 유리무리.
음, 음, 음,
요 함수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면 그 대수, 아니 미적원, 미적원의 극한 쪽으로 넘어가서 미분으로 빠지는, 아까 저 말씀드렸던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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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이 수학을 다 전체적으로 내려다.
요거는 제가 표 하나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기다 좀 띄워주세요.
어, 어, 안 그래도 제가 요청드리려고 그랬어요.
예, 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나 정신줄이 좀 낮았거든요.
그리고 이거 어려워요.
<laughs> 표 하나 만들어서 어떻게 그 주시면은 제가 올려드릴게요.
어, 그리고 예, 예. 네네네.
캡처하실 수 있게.
네네, 네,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 깔끔한데. 음.
네.
그 개념이 뭐 모든 공부의 핵심이지만 수학은 특히 개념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다음에 한번 개념 공부하는 거 진짜 완벽하게, 이보다 완벽할 수 없다, 이 개념 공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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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조만간 한번 나오셔서 해주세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예, 예. 아, 오늘 너무 감사드려요. 예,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
네, 고생, 네, 그러게 말입니다.
예, 예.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네네. 네, 언제든지 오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